씨 뿌리는 자의 비유에 대해서 나누겠습니다. 농부는 누구일까요? 오늘 이 본문에 보면 하나님이래요. 할렐루야. 그 씨는 무엇인가? 말씀입니다. 그리고 밭은 우리 마음이에요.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뿌리는 말씀의 씨가 우리 마음에 뿌려지는데 우리 마음이 다양한 거죠. 제일 첫 번째, 우리 마음에 어떤 마음에 떨어지는가? 길가라는 마음에 떨어진대요. 길가. 길가는요, 사람들이 지나가면서 거기에 떨어져 있는 이 씨를 다 밟아버려요. 그리고 새가 와가지고 씨를 다 쪼아 먹어버려요. 그래서 금방 사라진다는 얘기겠죠. 그럼 이 길가에 떨어진다는 것은 정확하게 어떤 것인가? 내가 하나님의 말씀의 씨를 내 마음의 길가에다가 둔 거예요. 그래서 아무나도 가져갈 수 있게 방치한 거예요. 관심이 없으니까 길가에 두는 거 아니겠습니까? 그럼에도 불구하고 받았다고 생각하는 거죠. 두 번째, 어떤 마음이냐? 바위 같은 마음에 떨어진대요. 자기 부인이 없는 신앙을 말하는 거예요. 자기 부인. 그러니까 바위는요, 이스라엘 문학에서는 자기 고집 또는 교만의 상징이에요. 여기서 말하는 뿌리는 자기 부인이고 자기 십자가거든요. 자기 의가 너무 단단해서 그 말씀이 들어가지 못하는 상황을 설명하고 있는 겁니다. 여러분들의 고집이 하나님 앞에 꺾이고 내가 나를 부인할 때, 나를 십자가에 같이 못 박을 때 그 말씀이 또한 내 중심으로 들어오는 거예요. 아멘입니다. 세 번째 마음이 또 있대요. 세 번째는 가시떨기와 같은 마음이에요. 영적 세계에 들어가고 자기 부인을 한다, 자기 십자가를 진다, 좋아요. 그런데 그것을 감당을 했을 때 이런 고민이 생기는 거죠. 정말 나를 책임져 주시나? 직장, 건강, 자녀, 뭐 여러 가지 나의 고민들이 있잖아요. 삶의 가장 중요한 부분들을 하나님께서 정말 책임져 주실까? 여러분, 이 가시떨기와 같은 이 의심들, 불안들, 걱정들, 이것을 내려놔야 이 말씀이 내 중심에 들어옵니다. 마지막, 제일 중요한 거, 무슨 땅입니까? 좋은 땅이에요. 좋은 땅. 이 비유는 이 질문을 던지면 안 돼요. 어떻게 하면 내가 만들 수 있을까로 가면 안 돼요. 처음으로 돌아가 봅시다. 돌밭을 뒤집어야 되는데 누가 뒤집어요? 농부가 뒤집어요. 씨를 누가 뿌려요? 농부가 뿌려요. 하나님만이 좋은 땅을 만들 수 있어요. 그러니까 우리는 좋은 땅을 만들려고 하는 노력보다 하나님을 붙들어야 돼요. 질문을 바꿔야 돼요. 어떻게 좋은 땅을 얻을 수 있는가? 어떻게 하나님을 붙들 수 있는가? 자, 십삼 장 사십사 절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. 자기의 소유를 다 팔아서 뭘 산다고요? 그 밭을 사느니라. 아까 우리 소유를 나눈다는 게 무엇이라 그랬죠? 자기 부인이라 그랬어요. 자기를 부인하여 무엇을 사요? 좋은 마음을 사요. 어떤 대가를 치르더라도 그 땅을 사는 거죠. 여기서 산다라는 말은 명의가 바뀐다는 거예요. 그 명의가 바뀌었을 때 그 땅 안에 보화를 발견할 수 있잖아요.
그러니 이 좋은 밭은 내가 만드는 게 아니고 내가 대가를 치러서 자기 부인을 하여서 하나님 앞에 내가 가질 수 있는 거예요. 여러분, 오늘 이 주일 아침에 이런 결단이 좀 필요합니다. 하나님, 내 마음을 좋은 마음으로 바꿔주세요. 내가 내 마음의 집, 내 마음의 밭을 좋은 밭으로 만들려고 하는 나의 간절함이, 내가 현실 속에서 내가 집을 가지고 싶고 차를 가지고 싶고 내가 무언가를 가지고 싶은 그 간절함보다 더 할까? 내 마음을 좋은 마음으로 바꾸려고 하는 그 마음은 어느덧 길가에 가 있는 거예요. 바위 위에 가 있고 가시떨기에 떨어져 있는 거예요. 하나님 보시기에 얼마나 내가 참 부질없이 보일까. 저도 이 설교를 준비하면서 아, 내가 이런 말을 할 때 나는 어떨까? 그런 생각을 하면서 많이 부끄럽고 또 하나님 앞에 무릎 꿇게 되죠. 근데 그런 과정이 좋은 밭을 만드는 과정이라고 생각해요. 그 마음고생을 마다하지 마십시오. 그건 밭을 일구는 과정입니다. 농부의 수고가 있듯이 우리가 마음밭을 일구는 과정에서 수고가 있어야 됩니다. 마음의 수고, 자기를 끊임없이 갈구는 그 일들이 계속되어야 합니다.